아, 이거, 아니, 뭐요? 2월 20일. 2월 20일. 아니, 발음이 22일로 들은 거지. 나는 20일로 얘기했어요, 님들. 뭔 소리야. 내가 아무리 내 생일을 광고 싶어 하고 싶어도 내가 진짜 뻔뻔하게 그런 사람은 아니야. 왜 그러세요? 다시 보기 하자고? 기다려봐. 억울하네, 진짜. 난 진짜 너무 억울해, 진짜로. 이 사람들. 내 말을 하나도 믿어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. 어떡해. 이럴 수 있는 거야, 대체. 비디오 판독 간다, 이거.
오늘 생일인데 축하한다고 해주세요.
<clears throat> 헐. 헐, 생일 축하드려요.
대.
생일. 뭔가 취했는데? 2월. <laughs> 생일 2월 22일.
2월 22일.
2월 22일 이랬잖아요, 님들. 아, 나 어이없네. 2월 22일. 아니, 2월 20일 하면 이렇게 한 거지. <laughs> 내가 언제 그 사이에다가 일을 넣었어요. 말도 안 돼. 어거지 좀 그만 부려. 해명하라고요? 죄송합니다. 제 발음이 구린 걸 어떻겠습니까? 하긴 제 발음인데. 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 제 발음이 구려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오해를 사게 한 점 정말 죄송하고 2월 22일 날 생일이신 분한테 절대로 놀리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었다는 점 말씀 한번 드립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아나 억울해. 나 너무 분해서 잠 못 잔다. 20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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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20일 발음이 안 되는 사람인데 어떡 <laughs> 진짜로. 아우 아우 진짜. 도자기 인형. 뭐야? 끝이야? 너무 무섭. 오! 아, 너무 비명을 세게 질렀나봐. 머리 아파. 누가 바스락거려. 어! 아! 어! 아! 눈 감고 가야지. 눈 감고, 눈 감고 가야지. 눈 감고, 눈 감고 가야지. 눈 감고 가야지. 아! 아!
아! 아! 엄마야! 살려줘요! 아, 못하겠어. 못하겠어. 아, 무서워. 다시 볼 자신이 없어. 못하겠어. 제발 한번.
감자조.
뒤에 문 있대.
비부비부.
멋진 나를 보여줘.
못하겠어. 진짜로 무서워. 진짜로 무서워. 아, 진짜로 무섭단 말이야. 눈물이 살짝 찔끔 날 정도. 진짜 누가 대신 좀 넘어가줬으면 좋겠어. 엄마 부를까? 엄마 부를래. <laughs> 너무 무서워. 너무 무서워. 그만 보고 싶어. 나 안 보고 있을래. 님들 봐요.
감자조.
눈 감아 핍스.
아시겠죠? 알았어. 끝나면 도네로 알려줘야 돼요, 님들 진짜로. 제발.
감자조.
눈 떠 핍스.
아니야, 소리가 아직 안 끝났잖아. 아, 나 못해, 이제. 이제 못해. 이제 나 시키지 마. 아,
감자조.
끝났어.
엄마야. 진짜로? 아니야, 안 끝났잖아! 안 끝났잖아. 네.
삐부스님 자고 있으면 커튼 뒤에서 사람 그림자가 쑥, 그리고 침대 아래에서도 무언가가 쑥.
아, 그런 얘기 좀 하지 좀 마, 제발. 나 빨리 가야겠다. 조용히 하세요. 갑니다, 저. 안녕. 다들 좋은 꿈 꾸세요. 나 너무 소리 질러서 그리고 너무 창피해. 엄마 아빠가 지금 얘는 무슨 게임 하는데 왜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그래 하면서 그럴 거야. 난 가야겠다.
삐빠 오뱅알 굿밤 굿잠.
응, 응. 시청자 당연히 없었죠. 근데 내가 방송을 하다가 시청자가 딱 한 명이 들어온 거야. 근데 내가 열심히 떠들다가 왠지 내가 이런 뻘짓 하고 있는 거를 한 명이 보고 있다라는 생각에 너무 민망해져서 갑자기 그 말수가 줄어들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안녕하세요 하면서 막 채팅치는 아, 안녕하세요. 어디서부터 보셨어요? <laughs> 어디서부터 보신 거죠? 하면서 그러고 이제 다시 모르는 척. 아, <laughs> 나는 지금 모르는, 나는 지금 용명과 대화하고 있다면서, 벽과 얘기하고 있다면서, 최면을 걸면서 혼자 얘기했지. 그리고 그때 이제 팬가입 했었는데, 한 개로 팬가입을 해주셨거든요. 근데 너무 신기한 거야. 내가 100원을 벌은 거잖아. 컴퓨터 <laughs> 일하면, 컴퓨터 하면서. 그래서, 감사합니다 하면서 진짜 거의, 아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너무 고마워요. 제가 뭐라고 이거를 가입을 해주셨죠? 하면서 막. 그랬었지. 100원을 벌어가지고 엄마한테 막, 엄마 컴퓨터 하면서 나 100원이나 벌었다? 했더니, 아, 진짜? 그런 게 있어? 하면서. <laughs> 근데 지금은 안 보이지.
감자도
완전 옛날에 2000 중학교 때, 고등학교 때였으니까. 뭐야.
6월에 고양이 키우면 이름 왜 구르냥으로 지어야겠다. 왜 구르냥아. 왜 구르냥 손.
Over time they got comfortable.
<laughs>
다들 싫어하는 척 하면서 사실은 좋아했던 게 아닐까? <laughs> 다들 형부라고 했지만 다들 이걸 즐기는 게 아닐까? 이 정도면? 분명히, <laughs> 분명히 나한테 뭐라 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. 어? 인동에.
미부요? 안 역겨워요? 네, 역겨운 척하는 거지? 안 역겨워요, 님들. 됐어요?
맞아, 맞아.
역겨운 척하는 거지 안 역겨워요. 예.
맞아요.
착해요.
저 생각보다 사람이에요, 님들. <laughs> 님들, 아무리 막 님들이 막 역겹다, 형부다 그러시는데, 그래도 사람답게 살고 있어요, 저.
애는 착해요. 근데 좀 역겨워요. <laughs> 애는 착한데 좀 역겨워요.
뭐?
<laughs> 사실 좀 역겨워요.
뭔 소리야, 이거.
예, 좀 역겨워요, 사실.
왜 한 입으로 두 말 하세요?
아, 요만큼.
<laughs>
조금 역겨워요.
뭐야, 왜 한 입으로 두 말 하냐고. 웃긴 사람이네, 이 사람.
<clears throat>
<laughs> 이 사람 나쁜 사람이야.
감자도
나쁜 휴먼이야.
감자도.
제가 고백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막, 그 있어. 이제 막 물을 마시다가 물을 여자한테 딱 뿌려. 그래서 여자가 깜짝 놀래. 아니, 뭐 하는 짓이야 하면서 막. 그러면 이제 남자가 나는 꽃에게 <laughs> 난 꽃에게 물을 줬을 뿐인데? 그래서 막 뭐라고? <laughs> 아니면은 버스 카드를 딱 들고 여자한테 삐빅 여자친구 <laughs> 삐빅 여자친구 <laughs> <laughs> 왜요? 아니면은 <laughs> 아니면 얼굴에 김이 묻었네.
No! God, please, no! No!
<laughs>
No! No!
죄송합니다. 네. 그렇게 해서 넘어오는 여자였었으면 진작에 넘어왔겠지. 그쵸? <laughs> 그치? 난 그리고 엄마가 말하건대 어렸을 때 나는 찡찡대던 스타일이 아니었대요, 님들. 웃으면서 항상 감사하다, 죄송하다라고 입에 달고 살으면서 우리 엄마는 나를 키우면서 굉장히 편하셨다고 말하셨거든요. 이거 오피셜이에요. 우리 엄마가 얘기한 거니까. <laughs> 오피셜인 거임. 아무튼. <clears throat> 아, 지금이요? 근데 나도 느낀 건데 좀 나이를 거꾸로 먹는 것 같긴 해. 옛날에는 되게 언니도 인정했었거든. 착하고 철들고 되게 착한 동생이었는데 가면 갈수록 애가 사춘기가 <laughs> 드는 건지 내가 느끼기에도 가면 갈수록 화가 늘어나는 기분이야. 엄마가 나 어렸을 때서부터 철 금방 들었다고 얼마나 칭찬했는데. <laughs> 그랬었는데.